안녕하세요. 사월 삼일 금비선인장의 판매 방송을 시작합니다. 아, 너무 꽃이 예쁘게 피어줬습니다. 오늘 꽃 구경부터 하시면서 저희 금비선인장의 판매 방송 같이 공유해 보시겠어요? 자, 요 아이 너무 예쁜 꽃을 피워주었습니다. 꽃이 애잔한 것 같으면서도 야생화 꽃 같기도 하면서도 아주 멋지게 꽃을 피워주는데요. 이 아이는 아프리카 식물 미라블의 꽃이에요. 미라블 꽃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, 꽃이 너무 예뻐요. 특이하고 이렇게 또 꽃잎에 이렇게 또 어, 뭐라고 할까요? 자주색? 자주색에 이렇게 점박이가 있어가지고 아주 꽃이 예쁩니다. 미라블 꽃 구경하시면서 저희 오늘 금비선인장 판매 방송, 자, 어떤 아이부터 시작해 볼까요? 아, 오늘의 첫 번째 아이, 대단한 아이입니다. 좀 거하면서 굉장히 귀한 아이예요. 유벨마니 금입니다. 엄청나게 사이즈도 좋고 요 아이 꽃이 엄청 예뻐요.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시간이 저녁 시간이에요. 저녁 시간이다 보니까 어, 이 아이가 낮에는 꽃이 예쁘게 폈었는데 지금 살짝 얼굴들을 오므렸어요. 낮에 꽃핀 사진 따로 올려드릴게요. 엄청 예쁩니다. 요 아이 자체가 좀 귀한 아이예요. 유벨마니 금입니다. 금도 너무너무 잘 들었고 사이즈도 굉장히 큰 사이즈의 요 아이. 자, 오늘은 요 아이 먼저 이렇게 구경시켜 드립니다. 유벨마니 금입니다. 대품 사이즈 실생이에요. 사이즈 꽤 좋고 금이 너무너무 골고루 잘 들어있어서 아주 좋아요. 금이 골고루 멋지게 들어있습니다. 유벨마니 금이었어요. 아주 예쁘고 귀한 아이죠. 스파이더입니다. 몸통의 가시 모양도 상당히 예쁘고요. 이 아이 모두 실생입니다. 그리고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. 지금 꽃봉오리대로 이렇게 뻥알뻥알 올라오죠. 꽃이 엄청 예쁘게 펴져요. 꽃 사이즈도 좀 있어요. 작은 사이즈가 아니고 꽃이 조금 큼직큼직해요. 스파이더입니다. 아주 좋은 사이즈의 실생 뿌리 굉장히 좋은 아이 삼만 원에 갑니다. 스파이더입니다.
금련옥입니다. 귀엽게 꽃 펴줘요. 만 오천 원에 갑니다. 금련옥, 주곡과 진무옥과 또 이렇게 비슷해 보이는 것 같지만 다른 아이예요. 금련옥입니다. 꽃이 굉장히 귀엽게 피어줘요. 만 오천 원에 갑니다. 이 아이가 진무옥이에요. 진무옥. 몸에 착착 주름이 접힌 거는 비슷해 보이지만 꽃 색감도 틀리고 꽃 크기에서 틀려요. 진무옥입니다. 만 오천 원에 가요. 아주 귀여워요. 실생아이입니다. 실생으로 건강하게 자라주고 있는 마운입니다. 마탄자누스라고도 하죠. 이 아이 만원에 보내드립니다. 마탄자누스 마운, 마원, 만원에 가는데요. 이 아이 아주 어, 뿌리가 굉장히 좋아요. 실생으로 자란 아이이기 때문에 사이즈 크지는 않아요. 근데 너무너무 건강하고 아주 똘망똘망 너무 예뻐요. 만원에 갑니다. 귀한 아이입니다. 승룡환의 금입니다. 승룡환은 흔하게 어, 접할 수 있지만 승룡환 금은 아주 귀한 아이예요. 이 아이 보십시오. 아주 금이 멋지게 들어있습니다. 실생아이고 묵은 아이예요. 아주 건강한 승룡환 금입니다. 이 아이 칠만 원에 보내드려요. 꽃이 예쁘게 펴줍니다. 승룡환 금. 자, 이 아이 아주 멋집니다. 금이 잘 들어있어요. 그 앞에 알라튬입니다. 아, 어쩌면 이렇게 빨개요. 색감이 너무 귀엽게 빨가요. 알라튬. 이 아이 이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. 원래 소형 아이예요. 근데 세월을 많이 먹다 보니까 지금 사이즈가 엄청 커졌어요. 근데 예전 가격 그대로 보내드립니다. 알라툼 이만 오천 원에 갑니다. 색감이 너무 귀여워요. 너무 끝내주는 색입니다. 살짝 물이 고픈데요. 물 한번 주면 아주 똥똥해집니다. 알라튬입니다. 뗄구리 멋있는 무늬를 가지고 있는 아주 멋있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 압델구리예요. 사이즈 굉장히 좋고 무늬도 굉장히 좋아요. 압델구리는 이 무늬로 판가름하는 겁니다. 사이즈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요 무늬가 얼마나 유니크한 무늬가 제대로 들어있는지가 제일 중요하죠. 압델구리 요 아이 한 뿌리에서 일곱 식구예요. 한 뿌리에서 일곱 식구. 자, 일곱 식구가 살고 있는데요. 아주 예쁩니다. 정수리 모양도 아주 예뻐요. 정수리의 초콜릿색으로 이렇게 색감이 내려가요. 지금 자라고 있다는 뜻입니다. 이 아이는 몸통 무늬가 더 좋아서 제가 요 아이 많이 많이 아껴 두었다가 오늘 이렇게 또 보여드립니다. 몸통 무늬가 이렇게 유니크한 무늬가 기하학적으로 전체적으로 되어 있어요. 무늬가 상당히 좋은 압델구리 요 아이 너무 착한 금액 보냅니다. 십육만 원 보냅니다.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. 모양도 아주 좋아요. 몸통 무늬가 너무너무 기하학적으로 또렷또렷한 무늬가 아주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. 최상급입니다. 압델구리 중에서는. 자, 요 아이 사이즈 아주 좋아요. 높이 약 삼십 센티미터 됩니다. 압델구리입니다. 십육만 원에 십육만 원에 착하게 보내드립니다. 모두 일곱 식구가 한 뿌리에서 아주 다정하게 살고 있어요. 압델구리입니다. 굉장히 건강한 압델구리 보여드렸어요. 아, 무늬가 대단히 대단히 선명하게 멋있습니다. 압델구리입니다. 난봉옥입니다. 한 뿌리에서 두 식구예요. 국내 실생의 아이고요. 자, 이 아이 아주 사이즈도 좋고 세월을 좀 많이 먹었어요. 그래서 사이즈가 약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. 십사 센티미터 되는 난봉옥 이두예요. 은사 난봉옥이면서 몸에 무늬가 아주 선명하게 되어 있어요. 건강한 이두 아이, 요 아이 착하게 보냅니다. 오늘 요 아이 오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난봉옥 이두 대품 사이즈예요. 그 옆에 아이, 아, 발그스름한 복숭아 색감의 무늬가 아주 예쁘죠. 대품이에요. 이 아이도 아주 대품인데요. 굉장히 건강한 국내 실생의 대품 난봉옥. 자, 색감 보십시오. 색감이 아주 복숭아색의 색감이 전체적으로 들어가가지고 있어가지고 아주 화려해요. 이 아이 육만 원 보내드립니다. 아주 멋지고 대품 사이즈 큰 아이. 자, 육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네오입니다. 한 뿌리에서 두 식구가 아주 다정하게 살고 있어요. 열심히 꽃 준비를 하고 있어요. 꽃 준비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. 지금 꽃송이에 약간 희끼티끼하게 있는 것은 요 아이 꽃을 꽃잎에서 이렇게 하얀, 어, 털 같은 것이 나와 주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희끼티끼 있어요. 요게 또, 어, 피면서 꽃이 피면서 상당히 더 예뻐지죠. 자, 요 아이 네오 대품 사이즈예요. 한 뿌리에 두 식구 네오 아주 사이즈 좋습니다. 요 아이는 이만 팔천 원 갑니다. 완전 대품 사이즈 네오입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다른 아이보다 조금 색감이 틀려요. 몸통색이 아, 초콜릿색으로 나와주죠. 일반 네오하고 틀립니다. 자, 이만 팔천 원에 보내드리는 네오 대품 사이즈예요.
키도 좀 있어요. 살짝 키 있습니다. 그래서 존재감이 좋아요. 네오 이두 이만 팔천 원 갑니다. 상아환 대품입니다. 세월을 많이 먹은 아이예요. 몸에 자구들이 엄청나게 많이 많이 붙어 있어요. 이 아이 아주 멋지게 자라준 그런 지금 조짐을 보이고 있네요. 아주 굉장합니다. 상아환 대품 이 아이 칠만 원에 보내드려요. 사이즈 좋은 상아환 대품, 자구가 엄청 많이 달려 있습니다. 화분도 그들한 화분에 이 아이가 아주 멋지게 지금 앉아서 자라주고 있는데요. 좋습니다. 아주 멋집니다. 자, 이 아이 상아환 대품 칠만 원에 갑니다. 하내환입니다. 아, 이 아이 꽃봉오리 좀 보십시오. 노란 꽃이 큼직하게 피어줄 거예요. 꽃봉오리들 아주 열심히 열심히 달고 있습니다. 꽃도 큼직한 꽃이 피어주죠. 하내환 요 아이들 동글동글하고 동글납작하고 모양이 예뻐요. 모두 사이즈 좋은 아이들인데요. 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하내환입니다. 하내환. 가격 착하고 꽃 예쁘고 꽃 오래가요. 하내환입니다. 미라블입니다. 굵더란 이 몸매 또 이 가지가 아주 멋지게 나와져 있어요. 사이즈 좋은 아이들입니다. 미라블 이 아이들 원래 이십오만 원 같던 아이들이에요. 오늘 착하게 보내드릴까요? 미라블입니다. 아주 좋아요. 이십오만 원 같던 아이 오늘 이십만 원 보내드립니다. 미라블입니다. 굉장히 사이즈도 좋고 몸매가 아주 가지가 멋지게 나와져 있어서 수형이 좋아요. 이십만 원에 보냅니다. 미라블이에요. 뿌리 완벽하게 내린 아이들입니다. 미라블 이십만 원씩 보내요. 이 아이는 가지는 좀 적어요. 가지수는 적은데요. 자, 이 아이는 십오만 원에 갑니다. 십오만 원 가는 미라블 상당히 좋습니다. 자, 이런 아이들 데려다가 예쁜 꽃 보면서, 이 미라블은요 물을 좋아해요. 물 막 주셔도 오히려 더 좋다고 합니다. 자, 이 아이들 물을 좋아하는 미라블입니다. 이십만 원과 십오만 원 세일가로 드립니다. 돌스테니아 라브라니입니다. 완전 대품 사이즈예요. 돌스테니아 라브라니 아주 사이즈 좋습니다. 요렇게 엄마 몸이 밑둥이 상당히 좋아요. 사방으로 사방팔방으로 가지가 이렇게 곁가지가 뻗어나갔네요. 돌스테니아 라브라니 굉장히 큰 사이즈. 가격 착하게 보낼까요?
돌스테니아 라브라니 아주 멋진 아이 완전 파격가 보내드립니다. 팔만 원에 갑니다. 돌스테니아 라브라니 굉장히 사이즈 좋고 아주 건강하고 뿌리 굉장히 좋아요. 이 화분에 심은 지 꽤 오래됐어요. 뿌리 완벽하게 자리 잡은 돌스테니아 라브라니 밑둥 한번 보십시오. 상당히 좋아요. 자, 이 아이 팔만 원에 오늘 세일가로 보내드립니다. 라브라니에요. 애기별같이 아주 귀여운 꽃이 펴주죠. 애기별 같은 모양의 꽃입니다. 라브라니에요. 위에 키도 좀 있어요. 이 아이 한번 키를 한번 재볼까요? 키도 좀 있습니다. 약 이십 센티미터 나오네요. 키가. 그런데 저는 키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자, 이 몸매를 보십시오. 몸매 대단합니다. 팔만 원에 초특가로 갑니다. 돌스테니아 라브라니였어요. 똑같은 돌스테니아 라브라니입니다. 이 아이 삼만 오천 원 보내드려요. 돌스테니아 라브라니입니다. 삼만 오천 원에 가는 라브라니. 꽃이 귀여워요. 몸통에 이렇게 하얀 도장 자국 같이 무늬가 생겨주죠. 돌스테니아 라브라니였습니다.